Ladies and gentlemen, we come last for the takeoff. You may use your individual knives to desire. Thank you.
Goodbye. 아, 씨. 아무리 기다려도 가방이 안 나오는데? 아, 미치겠네. 아니, 이스라엘하고 레바논하고 사이 안 좋은 건 알겠는데 가방까지 안 보내? 그렇다고? 망했다, 망했어. 어, 이 가방 뭐야? 여기서 나오나? 제발요. 착하게 살게요. Sir, this is from Athens, right? 아, 여기 있는 건 말이 안 되고. 아, 내가 이거 이럴 줄 알았다. 불안하더라. I'm from Athens? Yes. But my bag is...
Where's the tag number?
Oh. So the bag will be coming in twenty-four hours, Athens to here. Okay. 아, 그래서 찾을 수 있는 게 어디냐. 아, 지금 한 오 분 동안 가방에 무슨 물건이나 생각했어. 내가 얼마를 손해를 봤을까? 잃어버린 물건들은 무엇일까? 포기하고 있었는데, 아, 다행이다. 와, 잠이 확 깨네. 그래도 일단 좀 믿음이 가는 종이를 받아서 조금은 마음의 안정이 되네요. 진짜 가방 안 오기만 해봐. Grand Me, yeah, Grand Meshmosh.
Grand مشمش. Grand مشمش.
How much?
No money, no problem.
Huh?
No money, no problem.
What?
Hey, this price thirty dollars.
Three dollar?
thirty dollars.
Thirty dollar?
Yeah.
Bye.
Why? Why?
So expensive.
<laughs> how, how, how much you paid? I got the best for you.
Just ten kilometer, you know?
Yeah, but I'm better over expensive in Lebanon.
I lost my bag.
Yeah.
Tomorrow, I have to come here and come back to hostel, right?
Yeah.
That's, I will give you thirty.
And tomorrow give me thirty.
Yeah, fifteen, fifteen, so thirty.
Want and today fifteen, tomorrow thirty.
Yeah. Yeah, tomorrow thirty, fifteen, fifteen, okay?
Call me and tomorrow and uh, call me, okay?
Okay, I'll call you. Okay?
يلا bye.
Yeah.
Bye song.
Bye.
Happy night.
아니, 오전 열 시인데 왜 안 받지? 아, 왜 안 받아? 출근 안 했나? 아니, 아침부터 항공사 측이랑 계속 전화를 해도 도저히 연락이 안 닿아서 일단은 지금 무작정 가고 있는데 아마도 있겠지? 왜냐면은 이십사 시간 안에 도착을 한다고 했으니까. 근데 확실하게 연락을 취하고서 가고 싶었는데 뭐 방도가 없어. 그래도 다행히 잃어버린 가방 안에 중요한 물품은 없는데 생필품들이 다 들어있어서 지금 면도도 못하고, 아, 가관이네. 아유, 가보자. 가방 찾았습니다. 아하.
와, 정신이 없네. 제가 여기 레바논을 여행보다는 약간 환승 느낌으로 사실 온 거긴 해요. 카타르 도하로 가는 비행기 값이 다른 중동 국가들은 구십만 원이 넘는데 여기 레바논만 한 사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비행기 값도 아낄 겸 오 일 정도 조금 쉬려고 왔는데, 아, 이거 뭐 이 일 동안 가방 잃어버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또 이 일 동안 몸살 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방 안에만 있으니까 아, 벌써 하루 남았네? 근데 아직 제 컨디션이 아니라 오늘 마저 푹 쉬고 내일 카타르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다음에 오면 되니까. 그래도 잘 생각해보면 어, 카타르에서 아픈 거보다 여기서 액땜에서 아픈 게 낫다고 생각하고 지금 그러려니 하고 있는데, 여하튼 푹 쉬고 내일 이동하겠습니다. 밤 열 시라 그런지 공항이 휑하구만. 드디어 월드컵. 조금 설레는데? 한 삼만 원? 더 비싸긴 하지만 카타르 항공으로 했습니다. 월드컵 개최국이니까 일종의 예의랄까? Hello. 설레이는 이 맘을 누가 알아줄까? 지금 며칠 푹 쉬어서 컨디션도 백 퍼센트고 어, 최곤데? <laughs> 기내 안전방송을 축구선수들이 하네. 아, 이것도 신기하다. 잘 잤다. 도착. Thank you. 이번에는 짐이 제대로 왔겠지? 아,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에이, 설마. 그지? 여기 있다. 월척이요. 아이고, 고생했다, 야. 잘 왔어. 확실히 월드컵이 시작돼서 그런지 지금 새벽 세 시인데 사람들이 은근 있네. 어차피 숙소 체크인이 열한 시 넘어서라서 공항에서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버텨야겠는데? 아, 나는 월드컵 보러 와서도 공항 노숙을 해야 되냐? 잘못됐어, 뭔가. 뭐 버티기 좋을 만한 거 또 찾아봐야지. 별 수 있나? 오, 유심도 이 일은 공짜야? 이게 공짜로 이 기가를 먼저 처음에 주고 그거를 다 쓰면은 이틀 뒤에 충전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 기가가 어디야? 숙소는 갈 수 있겠다. 에라이, 다들 정없게 팔걸이가 있고 그랴. 아, 여기 주무시는구나. 나도 이렇게 잘까? 지금이 새벽 세 시니까 여기서 한 다섯 시간만 눈 좀 붙이겠습니다. 아, 피곤해 피곤해. 으짜, 이거 너무 심한데? 겁나 불편해. 아니, 이거 안 차갑나 바닥? 어? 괜찮은데? 어, 오, 좋아. 저 아저씨가 이렇게 누워있는 이유가 있었어. 아, 이게 천국이네. 어, 편해. 아, 눈이 감긴다.
한 다섯 시간 잤나? 꿀잠 잤네. 지금 오전 열 시인데 이제 숙소를 한번 가보자. 밖에 처음 나가보네. 어우, 꽤 덥네. 습하다. 으, 공기. 저기 버스가 있으니까 저기로 가야겠다. 이 중에 하나는 가지 않을까?
This is Barahat Al Janub.
Yeah, yeah, yeah.
Yeah?
Yeah.
This is the bus.
This bus, right?
Yeah.
Okay. Thank you very much. 하야 카드가 있으면 공짜여가지고 nice. 이번 월드컵이 말이 좀 많은 월드컵이긴 하지만 교통편 하나는 진짜 잘 해놨네요. 오, 마음에 들어. 버스 안에서 와이파이도 무료. 오, good. 아니, 여기는 속도 규정이 있나? 버스가 십 분째 시속 오십 킬로미터를 안 넘는데? 뭐야 이거. 숙소까지 이십 킬로미터 거리인데 어느 세월에 가 이래서? 맨 앞자리에 앉았는데 속도감이 답답하다 못해 미어 터진다 속이.
L.
L. Uh, this is a free taxi.
Yeah, yeah, free.
Wow. Nice. <laughs>
All taxi is free.
아, here zone.
All you, yeah, as you wish only.
Wow. 오. 아니, 건물들이 약간 정신병 오게 생겼는데? 다 똑같아. 파란색에다가 무슨 정신병동 같은데? 이거 어떻게 찾냐? 아니, 색깔 좀 다르게 해놓지. 아, 어떻게 다 통일을 시켜놨냐? 아. 아니, 교통편이 너무 좋은데? 그냥 공짜에다가 너무 간편하고. 오우, 마음에 쏙 들어. Hello, where is the reception? L? L. Go there. Okay. 벌써부터 국기를 걸어놨네? 진짜 어디 이상한 마을에 하나 온 것 같다. 어우, 섬뜩해. Hello. Oh, can I check in now?
Yes, sir. Uh, have a seat, sir.
어, 기름이 많아서 에어컨은 어딜 가나 십팔 도로 틀어놓네. 시원하다잉. Can I check in now? Can I go inside?
Um, sir, let me check first for you, sir.
아, 오케이.
Okay.
진짜 하긴 엘리베이터 만들 시간이 있었겠냐 이거. 아, 뽑기를 잘못 뽑았네. 그 와중에 씨씨티비는 또 있네. 아, 새집 냄새. 아, 이거 말 안 돼. 이게 십육만 원이야? 야, view 죽여준다. 교도소 view. 아니, 이게 현대판 감옥이지? 어딜 봐서 호텔이야? 화장실은? 아, 처참하다 처참해. 물은 제대로 나오네 그래도. 오, 뜨거운 물 따신데? 물도 잘 내려가나? 오, 좋아. <laughs> 샤워장 씨. 아, 삶의 질을 포기해야겠다 여기서. 얘는 뭐야?
이거 그거네. 얘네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려다가 <laughs> 시간 없어서 그냥 관뒀네. 이거 물 나오는 데고 이거 물 빠져나가는 데잖아. 여기다 콘센트 자리 있고. 나 이거 어디 영화에서 본 거 같은데? 이런 마을이 있어. 다 똑같은 집으로 만든. Hello! Nice view. 여기 숙소에 몇 시간 있어 보니까 가장 큰 단점이 이 시설은 어찌저찌 버텨보겠는데 새집 증후군이라 해야 되나? 이 페인트 냄새가 어, 머리가 너무 아파서 환기 좀 시키고 좀 나가야겠어. 지금 한 시간 뒤에 독일 대 일본 경기가 있는데 길거리에서 큰 스크린으로 같이 그 경기장에 가지 않아도 응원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여기 face painting도 하고 난리 났네.
Korea!
Hi. <laughs> Tomorrow, tomorrow. 여긴데 시작했나? 아, 선수 소개하고 있네. 그래도 사람들 많이 나왔네요. 아니, 지금 일본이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어. 근데 막상 골을 넣어도 자기들이 응원하는 국가가 아니다 보니까 환호성이 그렇게 크게 없어. So surprising, right?
Yeah, very surprised.
<laughs>
You're from Jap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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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Oh, good.
I can't believe.
I cannot believe it.
경기가 말이 안 되니까 사람들 나온 거 봐. 한 오백 명은 되겠는데? 독일 마지막 공격 프리킥. 우와! 와, 끝났다. 일본 승. 와, 말이 돼 이게? 어, 독일 어떡하냐? 도하 온 첫 경기부터 엄청 큰 이변인데? 와, amazing.
Like a Saudi Arabia.
Yeah, yeah, yeah. <laughs> 엄청 신나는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뭐 첫날이니까 이 정도면 만족. 저는 그럼 내일 있는 우리나라 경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We got ten miles of open road, blasting the radio. We got both windows down and no one around.